언니도
언니도 언니도 언니도
언니도 언니도
언니가 필요하니까
언니가 필요하니까 언니가 필요하니까
언니가 필요하니까 끗질을 찾아왔습니다.
왜 해바라기 고르셨는지.
환하게 웃고 있는 언니 모습 같아서. 태양처럼 <laughs> 꺼지지 않는 열정이 닮아서.
완전 프로네. 아, 꽃을요? 잠깐만요. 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어, 너무 예쁘다. 아, 나 꽃 너무 좋아해요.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는 마케팅 세상에서 내가 똥차가 되고 싶지 않아가지고 정말 열심히 공부하거든요. 왜냐면 마케터는 실무를 놓으면 안 돼요. 왜냐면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는데 애들한테 가이드를 줄 수가 없고 밖에 고객도 몰라, 실무도 몰라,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도 없어. 그럼 이 사람이 무슨 의사결정을 하겠어요.
관성만 알아.
네. 그래서 저는 누가 안 되려고 진짜 노력을 해요. 네. 그리고 정말 하고 싶어하는 건 얘를 강점 위주로 빛나게 해주는 거. 정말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 왜냐면 모든 사람들은 다양한 강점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내가 강제로 조정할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약점을 강화하는 것보다 강점을 강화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어서 크리에이티브한 애를 분석을 하라고 그러고 크리-, 분석한 애를 크리에이티브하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끝으로 가라고 해요. 저는 가장 강점으로. 그래서 그런 면으로 저는 이제 one-on-one 코칭을 하면서 너 개인의 브랜드를 극강화시킬 수 있는 관점을 하라고 얘기를 하죠.
너무 좋겠다, 언니도. 저렇게 해주는 선배가 어딨어.
저는 정말 재밌게 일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애초에 그렇게 강점을 봐주는 사람 자체가 흔치 않아요. 내가 어떤 강점 갖고 있는지 일단 신입사원 특히 얼마 안 됐으면 자기도 모르는데 그걸 나보다 더 잘 발견해주고 키워준다라는 게 없죠, 그런 선배가.
음. 왜냐면 저도 제 강점을 본 사람 앞에서는 충성을 다했거든요. 제가 그걸 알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못하는 게 열 가지여도 잘하는 거 하나를 잘한다 잘한다 하면 너무 잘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치, 신나니까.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신입사원이든 처음에 가면 그로우 면담을 해요.
음.
그러면 저는 지원해주고, 그럼 그 직원은 자기가 성공하는데 회사가 supporting이 되는 거죠. 저희 직원들은 스카웃을 많이 당했어요.
그렇게 애들한테 성장을 시켜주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게 제가 성장하는 순간이 가장 행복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좋았던 순간을 주고 싶은 게 저는 제가 성장했던 모멘텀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모든 사람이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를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려면 자기를 자기가 생각하기 어려운 환경으로 내보내야 돼요. 그래야 그게 나와. 근데 그거를 안 해. 왜냐면 두려우니까.
두려워서.
네. 근데 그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그쵸.
너가 맨날 뛰는 줄 알았더니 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는 네가 절벽에서 떨어져 봐야 된다. 하지만 내가 밑에 망으로 튼튼하게 받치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직원들이 이렇게 하나씩 도전하고. 제가 피씨씨라고 해서 글로벌 코치 자격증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때 코칭을 하기 전에 되게 강력하게 강압적인 리더였어요.
음.
Performance driven으로 내가 못 참는 성격이기 때문에 우리 부서가 못하는 걸 용납을 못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애들을 달달이 볶으니까 애들이 다 곡소리가 나는 거예요. <laughs> 그때 코칭을 붙잡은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이러다가 내가 악덕한 리더가 되겠다 싶어서 붙잡아서 봤더니 거기서 깨달은 건 인간은 모두 잘하고 싶고 위대한 존재라는 확실한 믿음이 생긴 거예요.
음.
어느 누구도 못하고 싶어 하지 않고 어느 누구도 못난 사람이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 라는 강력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분이 그쪽으로 나아가게끔만 도와주면 된다라는 게 제가 코칭 기간 동안 얻었던 결론인 거예요.
그러면은 약간 무기력해진다거나 약간 이러신 적은 없어요?
있어요. 왜 없겠어요. 징하게 하기 싫다 이럴 때가 있죠.
음.
그래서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계속 글을 사실은 두 시 전까지 쓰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이게 마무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딱 끊고 나와서 여기 스타벅스에서 네, 했어요.
음.
왜냐면 어차피 내가 이 세팅에선 벌써 질렸다는 게 신호가 오잖아요. 더 이상 아무리 짜도 안 나와. 그럼 빨리 환경을 바꿔요. 카페로 나간다던가 어차피 그 시간에 그 요리 안 나오는 거 알기 때문에 빨리 다른 걸로 스위칭을 해요.
음. 근데 무기력하면 그걸
어,
네.
알면서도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럴 때는 그냥 그 자체를 즐겨요.
어. 차라리.
왜냐면 난 기계가 아니야. 난 인간이야.
맞아.
라는 게 저한테 너무 소중한 포인트거든요. 어떻게 삼백육십오, 이십사 시간 일하고 어떻게 그렇게만 열심히 살 수 있어요.
그렇게 건강하게 해소하는 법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약간 이십, 삼십 대, 특히 이십 대 되게 우울증이 많은 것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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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히 보통은 자기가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또 안 하니까.
맞아요. 난 그래서 여성, 여성분들한테 자뻑을 좀 알려주고 싶어. 충분히 너무 아름답고 너무 위대한데 자기가 인정을 안 해. 너가 그런 존재가 아닌 거 이유는 딱 하나야. 너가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너가 인정해야 돼. 너가 얼마나 네가 대단한 사람인지 인정해야 돼. 너가 인정하지 않는 너 자신을 누가 인정해주겠어. 자꾸 저도 한 번씩 뭐 훌륭한 사람 너무 많으니까 약간 제가 얼마나 잘나는지를 막 상기해요.
음.
<laughs> 잘났어. 음, 난 정말 대단해. 어, 난 진짜 멋있어. 어쩜 이렇게 대단하지? 어쩜 이렇게 잘 열심히 살지? 어쩜 이렇게 행복하지? 막 이러면서 저는 쫑알쫑알쫑알 거리거든요.
음.
어, 너무 훌륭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돼서 기쁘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서로 간에 격려하고 좋은 점을 공유하면서 좀 더 멋진 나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함께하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누구나 약간 다 만나고 싶어 할 법한 선배.
맞아. 너무 잘 찾았죠? <laughs> 뭔가 만약에 책을 읽으시면 이 회사에 들어가고 싶은 분 되게 많을 것 같지 않아요?
엄, 엄청.
왜냐면 나도.
나도. <laughs> 나도. <laughs> 나도.
일단 나부터.
어, 일단 나. <laughs> 가서 언니 같은 사수, 언니 같은 선배를 만나면 나는 무조건 엄청나게 많은 걸 얻고 뭐 변화하겠다, 성장하겠다.
맞아.
약간 요런 느낌이 많이 들었죠.
맞아. 맞아. 근데 저 진짜 저 자뻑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 그러니까 사실 저거는 남한테 피해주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잘 못하잖아요?
엄청. 맞아요.
왜 이렇게 어려울까?
내가 나한테 너무 엄격하고 내가 전혀 객관적이지 않은데 그렇다고 착각해서 그래.
어.
음, 내가 나를 되게 잘 판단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사실 그렇지 않은데.
그리고 사실 모든 인간은 어차피 정답 뭐 그런 게 없는데 어차피 없는 거면 좋게 봐주면 좋은데 왜 이렇게 맨날 <laughs> 안 좋게 봐주는 걸까 이런 생각.
더 욕심이 많은 사람일수록 그렇게 하잖아요. 더 내가 더 잘하고 싶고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못하고 있는 나를 되게 잘 견디고 관대하게 바라봐 주는 거. 그러면서 잘할 수 있다고 믿게 하는 거.
진선 언니랑 얘기할 때도 저는 깨달음을 진짜 많이 얻었는데 지금 윤경 언니를 진선 언니가 만나도 또 뭔가 서로 새로 깨닫는 게 있으실 것 같다 막 이런 생각도 들었고 지금 되게 좋은 리더시지만 빡빡한 리더이신 적도 있다고 했잖아요.
너무 좋은 시너지.
그걸 거쳐서 나온 거구나 이런 것도 어, 깨달았고.
그치. 언니도 이런 과정이 있었구나. 언니도 저렇게 엄격한 리더인 적이 있었구나.
그치. 그리고 누, 막 팀원들이 싫어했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싫음 받는 상사인 적이 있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음. 그거를 극복해내신 방향도 따라할 수 있잖아요. 아, 나도 약간 저런 스타일인데 언니처럼 나도 뭔가 해볼까? 이런 게 실질적으로 나한테 도움이 되잖아.
음.
나의 미래 방향을 설정할 때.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사실 맨날 요행만 바라니까.
여행.
나도 맨날 요행. 아, 저 사람
되게 이십 대가 안 쓰는 단어 아닌가?
요행을 바라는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건 없나?
여행. 그쵸? 우리는 너무 성급해, 성급해.
어, 뭐 이런 거 있어.
건너뛸 수 없는 것 같아요.
맞아.
건너뛰면 탈이 나서 결국엔 다시 돌아오게 돼 있고.
맞아. 사실은 더 돌아가는 길인 거야. 더 빨리 가려다가.
어쩌면, 어쩌면.
음.
너무 좋았어요.
차원이 다른 에너지 레벨을 겪어서.
음. 우리가 만난 언니들은 왜 이렇게 다 에너지가 이렇게 넘칠까?
음. 그리고 막 그냥 막 멋모르고 막 열심히 하자 막 이게 아니잖아요. 그니까 뭔가 더 울림이 큰 거야.
아니죠. 그치. 그게 다 겪어봐서 아는 거잖아요, 언니들은.
음, 맞아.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뭐 그렇게 진상 고객인 자식을 키우고 났더니 회사 사람들은 천사.
너무 예뻐 보인다.
어, 너무 예쁘고 천사 같다.
시어머니라는 상사를 겪었더니 이제 내 상사는 어, 쉽다.
귀엽다, 귀여워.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런 걸 제가 좀 잘 전달하면
뭐 이제 소진의 몫입니다.
좋겠군요.
잘할 수 있어. 우리는 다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우리는 어, 능력이 위대하니까.
왜 못해?
그렇지.
못할 이유가 없지. 화이팅.
너무 잘하고 있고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고 <laughs> 앞으로도 어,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만하다.
마법의 주문. 맞아.
믿는다.
끝.
마지막 인터뷰. 맞아, 마지막 인터뷰. 드디어 끝났다.